극한값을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제가 함수의 그래프 그리고 있으면 여러분들 조실 거죠. <laughs> 그래서 대입해서 그냥 풀게요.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예, 극한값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직접 그래프를 그려서 해도 마이너스 삼 나옵니다. 자, 요거 삼 대입해 주니까요. 극한값 대입해서 풀어주면 돼요. 삼 대입해서 구죠. 일 대입해 주니까 십이 되겠죠. 극한값 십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고요. 얘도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얘도 연속함수거든요. 연속이거든. 다 그래프가 안 끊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다 이를 집어넣어주면요. 일 되죠. 루트 일은 일이죠. 그래서 극한값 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극한값은 대입해서 풀어라. 영 플러스 이니까요. 극한값 이분의 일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예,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얘도 대입해서 풀게요. 대입해서 풀어주면은 봐라. 그런데 여러분들 봐라. 좌극한하고 우극한에 대한 설명이 어디서 나오냐면은 뒤쪽에서 나와요. 앞에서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 앞쪽에서는 안 해도 되고 뒤쪽에서는 또 해야 되네? 이렇게 의문이 생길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닙니다. 처음부터 극한값은요, 좌극한, 우극한 다 따지는 겁니다. 제일 첫 번째 문제부터요. 그럼 따져보세요. 그럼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어, 영보다 좀 커요. 어, 일단 함수 적을게요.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죠. 영보다 좀 커요. 그게 플러스 영이란 얘기야. 그럼 제곱해도요. 제곱해도 플러스 영 제곱해도 플러스 영이죠. 영분의 일 이렇게 돼요. 영분의 양수니까 얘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limit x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함수식은 x제곱분의 일이 되고요. 그럼 여기다 영 마이너스 대입해 보세요. 영보다 좀 작아요. 영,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이라는 얘기지. 영, 진짜 거진 영인데 영보다 진짜 말도 안 되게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영보다 아무튼 작으니까 음수예요. 마이너스 영이라는 얘기야. 그럼 제곱해주면요, 플러스 영이 되겠죠. 마이너스 영을 제곱해주면은 얘 짝수 제곱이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요, 플러스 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영분의 양수가 됩니다. 그럼 어디로 가요? 영분의 양수는 무한대로 가죠. 자, 그러면은 우극한도 무한대고 좌극한도 무한대가 됩니다. 그래서 얘, <clears throat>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띄고 얘의 극한값은 무한대다 이라고, 어, 극한값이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극한은 무한대라 라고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극한값은 쌤 언제 붙입니까? 어, 상수값으로 갔을 때, 얘네들이 어떤 상수값으로 갔을 때 극한값이라는 용어를 쓰고요. 얘 같은 경우는 극한값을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극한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예. 극한은 무한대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상수값으로 갔을 때는 극한값, 근데 무한대로 가면은 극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원래 다 따지는 거야. 근데 매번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조금만 생각하면 돼. 이렇게 굳이 하지 말고 영보다 좀 커, 커요. 플러스 영 집어넣어 보세요. 제곱해도 플러스 영이죠. 영보다 좀 작아요. 마이너스 영을 제곱하더라도 플러스 영이거든요. 영분의 양수니까 무한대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얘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일보다 좀 큰 일을 집어넣어 보세요. 진짜 일은 맞아요. 일은 맞는데 일보다 조금 큰 거예요. 그러다 딱 일을 빼주니까 영은 영인데 영보다 좀 커요. 영보다 좀 크다는 얘기지. 플러스 영이라는 얘기지. 그럼 그거의 절대값이니까 플러스 영이죠. 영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요번에 영보다 좀 작은 영을 집어넣어 보세요. 영보다 좀, 아, 일보다 좀 작은 일입니다. 일보다 좀 작은 일이라 딱 일을 빼주면은 영보다 좀 작아요. 즉 마이너스 영이 된다는 얘기야. 어차피 그게 절대값이니까 플러스 영이 나올 겁니다. 플러스 영분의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 그럼 영분의 음수니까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죠. 세 가지 제가 앞쪽 개념에서 꼭 기억하라 그랬죠. 무한대분의 상수는 얘는 어디로 간다고요? 영으로 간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두 번째, 영분의 양수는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로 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영분의 음수는 어디로 간다고요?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요거는 책에 있다 그랬어요. 얘 두 개는 책에 없으니까 따로 좀 꼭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정답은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하시면은 육 번에 답이 되겠죠. 다음 문제 볼게요. 함수의 극한을 자 그래프를 이용하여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얘도 대입해서 풀기로 약속이 되어 있죠. 우리 무한대 연산에 대해서 앞에 제가 설명을 드렸죠. 무한대 대입해주면은 무한대 마이너스 삼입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삼은요, 우리가 무한대라고 얘기하죠. 예, 극한은 무한대라고 처리하시면 돼요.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어주면 무한대 제곱이죠. 무한대 제곱은 무한대가 됩니다. 극한은 무한대가 되겠죠. 여기다 마이너스 무한대로 집어넣, 집어넣어주면 x자리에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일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올려버리세요. 그러면은 무한대분의 마이너스 일 되죠. 예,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얘가 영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무한대 집어넣어주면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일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일 이렇게 돼요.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얘는 영으로 하고요. 이 빼기 영이니까 극한값은 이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십 번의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정리하시면 되겠죠. 다음 문제 볼게요. 어, 극한값을 구하시오. 예, 마이너스 붙었어요. 그죠? 좌극한값입니다. 극한값 대입하라 그랬죠? 여기다 영 집어넣어주니까 영입니다. 영보다 좀 작은데 그진 영이에요. 자, 여기다 영 마이너스 영보다 좀 작아요. 그죠? 영 집어넣더라도 절대값 해주니까 영이 되겠죠. 영분의 영꼴 뭐라 그랬어요? 부정영이라 그랬죠. 부정영 네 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부정영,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두 번째 무한대분의 무한대, 세 번째 영분의 영꼴, 네 번째 무한대 곱하기 영꼴. 부정영 요 네 개에서 여러분들 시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서 하나 걸렸는 게 지금 무한, 영분의 영꼴이거든요. 이렇게 부정영이 나오면은 그 부정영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음. 자, 영분의 영꼴 푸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그럼 영분의 영이잖아. 대입했더니만 영분의 영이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어, 고등수학 상부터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 어, 절대값은 무조건 뭐 하라 그랬어요? 벗겨라 그랬죠. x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x분의, 그러면 얘가 보자. 절대값 무조건 벗겨라 했잖아. 그럼 영 마이너스야. 영보다 좀 작아. 그럼 얘가 음수란 얘기죠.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요거 약분해서요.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 돼요? 마이너스 일 됩니다. 그래서 괄호 일 번의 극한값은 상수값으로 갔으니까 얘는 극한값이라는 말을 쓴 거예요. 앞에서는 극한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었죠. 그래서 A 극한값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죠. 이 번 볼게요. limit x가 영 플러스로 할 때 대입하세요. 극한값 대입해주면 되니까 분모 영으로 갑니다. 분자에다 영 집어넣으니까 영으로 갑니다. 영분의 영꼴 부정영이에요. 오케이. 그러면은 limit x가 영 플러스로 할 때 x분의 영보다 좀 커요. 그러니까 얘가 양수란 얘기야. 그러면 절대값에서 그대로 나와주면 되는 거죠. x. 요거 약분해서요. 얼마 됩니까? 일 되겠죠. 그래서 얘의 극한은 일이다 라는 얘기예요. 얘의 극한은 마이너스 일 나온 거죠. 답은 이렇게 내시면 되고, 참고적으로 하나만 더 얘기 드릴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절대값 x, 얘의 극한값은 뭘까요? 존재하지 않는다가 답이에요. 존재하지 않는다. 쌤, 왜 그렇습니까? 자, 극한값이 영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같아져야 됩니다. 근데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좌극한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우극한값은 플러스 일이 돼요. 안 같죠? 그러면 영에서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는 참고적으로 제가 하나 더 한 거고요. 십이 번 문제입니다. 십이 번 문제. 어, 요것도요. 이거 되게 어려워하는 친구도 있는데 어려운 게 아니야. <laughs> 잘 보면은 한 개도 안 어려워요. 일 번부터 볼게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가는데 플러스 붙었죠. 그 얘기는 마이너스 이로 가는데 마이너스 이보다 큰 쪽에서 마이너스 이로 가라는 기호예요, 이게요. 마이너스 이보다 큰 쪽으로 가까이 갈 때 그래프는 요 그래프죠. 요 그래프. 한번 가보세요. 마이너스 이보다 큰 쪽에서 마이너스 이로 가까이 가면요. y값, 그러니까 함수의 극한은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x가 어떤 값으로 가까이 갈 때 y 값은 어디로 가는지 구하는 거라고요. 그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쪽에서 가까이 가면은 y 값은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 보이세요? 그래서 얘 극한값은 영이거든요. 음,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어디로 가는지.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영으로 가는 거 느껴지세요? 다시 영으로 가죠. <laughs> 그지? 그래서 우극한값은, 아, 마이너스 이에서의 우극한값은 영이 되는 거죠. 요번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라, 마이너스란 얘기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에서 마이너스 이로 가라는 뜻이에요. 여기가 마이너스 붙었다는 거는. 그럼 마이너스 이가 보다 작은 쪽에서 마이너스 이로 갈 때 그래프는 이 그래프죠, 지금. 그럼 한번 보세요. 마이너스 이보다 예, 작은 쪽에서 마이너스 이로 가면은요, y 값은 어디로 가는 것처럼 보이세요? 이로 가는 거 보이시죠? 이해되세요? 예, 이로 갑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의 좌극한 값이 이가 되는 거죠. 에프엑스의. 어, 됐고요. 그러면은 삼 번 볼게요. limit x 영 플러스 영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가까이 가라는 얘기예요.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이렇게 가까이 가보세요. 그러면은 y가 어디로 가까이 가요? 이로 가까이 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가 됩니다. 영 마이너스입니다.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으로 가까이 가요. 그때 그래프는 이거죠. 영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이 가면은 y가 어디로 가까이 가요? 이로 가까이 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영에서의 에프엑스의 영에서의 좌극한 값은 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 번 볼게요. 오 번은 여러분들 일 번, 이 번 봐주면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이에서의 우극한 값은 영이고요. 마이너스 이에서의 좌극한 값은, 아, 요게 영이고요. 요게 이가 되는 거죠. 우극한과 좌극한 값이 같지가 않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의 극한 값은 뭐가 돼요? 존재하지 않는다가 답이 되겠죠. 같을 때 한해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니까요. 그죠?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처리하시면 예, 갈로 오 번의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육 번도 볼게요. 육 번은 삼 번, 사 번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영에서의 우극한 값은 이고요. 영에서의 좌극한 값은 이가 돼요. 어때요? 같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영에서의 극한값이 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같을 때 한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띄고 극한값을 적을 수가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다음 문제 볼게요. 십육 번까지죠. 이게 마지막 문제죠. 페이지. 자, 극한값 대입해서 풀어주면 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은 일 플러스 삼이 되어서 극한값은 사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십사 번입니다. 요것도 대입해주면 되죠. 엑스알이 일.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게 이가 되니까 곱해서 극한값은 마이너스 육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음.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여기다 삼 대입해주면요. 이분의 삼 대입해주면은 구, 삼 빼주면은 구에 삼 빼주면 육이 되겠죠. 요거 약분해서 극한값 삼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얘는 엑스알에 대입할 거 없죠? 그냥 그 얘 그대로 되시면 돼요. 칠 이렇게 하시면은 얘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